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4th of April 2025, Mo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대화제약 and 피아이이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슬라가 토요일 새벽에 조금 떨어졌다 애프터마켓에서는 좀 오르고 있는데 오늘 저녁에는 좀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사우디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고 신모델이 인기가 상당히 있습니다. 매크로 이슈가 불안하고 관세 폭탄 때문에 그동안 좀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요. 뭐 아직까지 완벽치는 않지만 일단은 그 트럼프가 뭐 오늘 정확한 건 발표하기로 했지만 어찌됐든 반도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호 관세는 적용을 안 받는다고 하면서 어찌됐든 그 미국 경제에 지나치게 피해를 주는 부분은 피하려고 하는 부분이 이제 드러났기 때문에 지금은 앞으로도 뭐 엄청난 출렁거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가장 큰 악재들은 지금 이제 반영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 지금서부터의 어느 정도 출렁거림은 있겠지만 중국과 미국과의 좀 빠른 타결이 있었으면 좋겠고요. 대화제약이 오늘 급등해서 30% 올라서 17,680원, 1984년도에 회사가 설립이 됐고요. 2003년도에 코스닥에 상장이 됐고 작년도에는 매출 1,494억, 영업이익 67억, 4.49% 영업이익률, 부채 비율 169%로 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GMP 1, 2, 3 공장을 갖고 있고요. 지금 그 리포락셀이라고 이제 기존에는 그 항암제 요게 파클리탁셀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3시간 동안 정맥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액체형 액상 경구용 약으로 먹는 약으로 이제 바꿔서 복용 편의성이 굉장히 좋아졌죠. 그런데다가 이게 그 머리 빠지는 거라든지 이제 항암제를 쓰면 아무래도 그런 게 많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말초신경을 좀 자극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것도 개선이 되고 부작용도 좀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약이 중국에서 이제 승인은 났는데 약이 물론 항암제니까 그렇겠지만 비싸더라고요. 1,700억, 1,700만 원 정도 되는데 요게 이제 중국 보험당국하고 보험 약가 조정 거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정부에서 일정 부분 보조가 되니까 요게 한 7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로 낮아지는 거니까 3, 7, 21, 한 70% 정도 가격이 낮아지는 거죠. 정부가 어느 정도 보조를 하겠습니다만. 그래서 요렇게 된다면 중국에서의 판매가 상당히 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화제약이 오늘 상한가에 직행을 했고요.
그 다음에 피아이이도 오늘 14.63% 좀 급등을 했는데 AI를 통한 검사 장비인데 특히 차량용 배터리를 검사를 하는데요. 여기 이제 삼성 SDI하고 현대자동차하고 자동차 배터리 그 공동개발 프로젝트 있는데 PI가 거기서 핵심 파트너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소식 때문에 좀 급등을 했습니다. 지금 작년도 매출은 1240억, 영업이익 94억, 그래서 영업이익률 7.69, 부채 비율 89%, 그래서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쨌든 대화제약하고 PI가 좀 급등이 있었다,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. 이제 국민의힘은 일단 4명을 먼저 뽑게 되는데 지금 많이 나오는 게 김문수, 그 다음에 한동훈, 그 다음에 홍준표, 이렇게 3명은 될 것 같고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나경원하고 안철수가 경쟁하지 않겠냐. 그래서 경쟁 구도에 따라 윤석열을 좀 지지하는 그룹인 2대2가 되느냐 3대1이 되느냐 요 싸움이 있을 것 같고, 한덕수가 또 이제 약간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준석의 변수도 좀 있고요. 국민의힘은 이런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은 물론 경선을 하겠지만 이재명 의원이 뭐 될 가능성이 높고, 이재명 의원이 지금 AI 쪽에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죠. 그래서 솔트룩스가 오늘 좀 급등하고 있는 모습 아까 설명드렸고요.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영어로는 오늘 이제 3형식을 이제 볼 건데, 1형식은 주어 동사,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라고 그랬죠. 그래서 1형식은 완전 자동사, 2형식은 불완전 자동사. 3형식은 타동사입니다. 그래서 목적어 을를이 들어가는 거죠. 예를 들면 I love you 그러면 나는 너를 사랑한다. 그래서 요게 이제 3형식이 되겠고요. 요거 일반 동사는 부정문 쓸 때 don't, do, does, did가 들어간다. 그래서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. 그러면 I don't love you고, 나를 사랑하니? 그러면 do I love you? 아니 내가 너를 사랑하니? 좀 웃긴 질문이 되는데 이렇게 질문이 됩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 차이점을 잘 아시고요. 삼형식은 어쨌든 주어 동사 목적어다. 그래서 그 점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했던 문장 복습 좀 하겠습니다. 현재 진행은 be 플러스 ing라고 그랬죠. 그래서 나는 음악을 듣고 있다. 그러면 I'm listening to music. 그래서 요 to 부정 아니 to 전치사를 쓴다는 거 요거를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수지 쪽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 과외나 탁구 레슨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